아. 와.
아, 아, 오늘 뭔가 후끈후끈한 것 같은데요?
네.
분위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아, 더, 더 많이 하고 싶다.
오늘 뭔가 느낌이 어제보다 더 잘 노네요, 여러분. 그죠?
아, 저희도 진짜로.
깜짝 놀랐습니다. 와우.
아, 여러분들의 응원을, 응원과 함성 소리가 크신 만큼 어, 저희도 힘 받아가지고 더 열심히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! 후!
네, 그러면은 네, 이제 또 벌써 저희 한국분이 남지 않아서 저희 어, 또 이제 멘트 이제 소감을 한마디씩 해볼까요?
네. 아. 네네. 네. 어, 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그, 어, 어제와 똑같이 저희 팀 이십사 시, 어, 그 플래카드 정말 많이 보여서, 아, 정말 기분이 좋네요. 감사합니다. 하나하나, 네, 하나하나 공들여서 이쁘게 만들어주시고 또 응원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, 어, 사실 아까 저희가 팬사인회를 네, 하고 왔어요.
너무 좋다. 네. 맞아요.
네. 오늘 저희는 <laughs> 스케줄 두 개네요. 너무 좋습니다.
아, 너무 좋아요. <laughs>
네.
소, 소감하신 건가요? 아, 제가 소감을 하자면 그 광안리 근처잖아요.
좋았습니다. 네.
그 서울이랑 조금 그 냄새가 다른 거 아시나요? 이게 공기 냄새가 조금 조금 더 바다 냄새가 섞여서 이렇게 맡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되게 리프레시하는 기분이었고 또 되게 자주 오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네. <laughs> 진짜 놀러도 많이 오, 오고 싶고 여러분들도 앞으로 많이 보고 싶고 소리 질러!
감사합니다. 제 차례인가요?
형 리더니까 마지막에 하실래요?
아니야, 내가 할게.
아, 뭐야.
어, 네, 다시 한번 소리 질러! 아, 네. <laughs> 네, 여러분, 여러분들의, 네, 항상 그런 에너지 잘 받아가요. 너무 저희도 요즘에 되게 행복하고, 네, 잘 지내고 있고요. 네, 어제 또 맛있는 국밥 먹었고, 네, 밀면 먹고 싶었지만 밀면, 네, 지금 연대 찾기가 힘들었기 때문에 국밥을 맛있게 먹었고요. 네, 또 되게 많은 분들이 또 오늘 와주셔서 오늘은 정말 거의 뭐 엄청 많이 와주셔가지고, 네, 네, 이게 막 엄청 응원도 잘해주시고, 네, 기분이 너무 좋네요. 네. 안녕!
근데 여러분 그거 알아요? 저희 무대에서 이렇게 보면요, 이 층까지 플랜카드 다 보입니다.
다 보여요.
네, 이름 다 보여요.
진짜 다 보인다.
가운데 희도 이런 거 다 보이고.
저기 성주.
네.
삼 층도 보여요.
이 층 사랑해.
네, 아무튼 여러분 마지막으로 이십사 시의 막내 고니가 소감 올리겠습니다.
네.
네.
아, 또 저희가 한 달여를 기다린 부산 콘서트가 딱 하루, 이제 오늘 이 마지막. 아, 진짜 서울에 비하면 단 하루 짧은 기간인데도 어, 너무 짧게 느껴져요. 여러분들이 그만큼 응원을 많이 해주신 덕분이라고 생각이 되고, 어, 저희가 여러분들께 콘서트에서 또 저희 곡으로 Be Mine, This Dash 이런 것들을 보여드리기 전에 또 한번 다른 곡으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저희가 조금씩 조금씩 더 노력을 많이 하겠습니다. 아, 그 어제와 마찬가지로 제 플랜카드를 저렇게 반대로 들어주시고 계신 분은 정정해 주시기 바랍니다.
일부러 그러신 것 같은데?
어제 마- 어제 말씀드렸는데.
네. <laughs> 네, 아무튼
지금 팬, 팬 매니저님이 지금 공지하러 올라온 거죠?
예?
자꾸 멤버인 척 하셔가지고.
아, <laughs> 저는 여기서 영상 찍다가 갈 거니까요.
네.
여러분 신경 쓰지 마시고.
네, 알겠습니다.
네.
아무튼 네, 점점 팀 이십사 시의 플랜카드가 점점 많이 보이는 것 같아서 정말 기분 좋습니다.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팀 이십사 시와 고니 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
네, 어, 저희 다음 곡을 들려드릴 건데 어, 어제 와, 오셨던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저희가 이제 내일이죠. 열두 시에 신곡 발매가 네, 네 맞아요.
아, 이십사 시간이 안 남았네요. 네.
Forever라는 곡이 이제 나와요. 그래서 그 여러분 그거 다 아시죠? 그 많이 들어주세요.
네, 그러면은 이제 우리 뭐 또 이제 마지막에 시작하기 전에
네. 귀여워요.
그럼 저희 마지막 인사 여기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.
사랑해요.
사랑해요. 맛있게.
진짜야.
한번 안 따라 불러봐도 되겠어요?
아, 아, 한 번만 바로 따라 불러보고.
한 번만 따라 부르고 넘어갈까요?
네, 넘어가겠습니다.
네.
네.